안녕하세요, 누워서금먹기입니다. 오늘은 이 슬루이스를 좀 업그레이드를 좀 시켜보려 그래요. 요거는 그냥 물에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그냥 흐르는 물에 흘려보내기에는 딱 적당해요. 여기는 미세, 조금 더 큰 거, 이제 물살이 셌을 경우, 더 셌을 경우 다 잡아줘요. 하지만 요걸 이제 겸용으로 이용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뭐냐면 그냥 흐르는 물에 이렇게 설치했을 때, 그리고 반자동 석션기를 이용했을 때, 그리고 드레지를 이용했을 때, 세 개를 다 통합해서 쓸 수 있는 슬루이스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잘 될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해보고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오늘은 이제 간단하게 만드는 거 방법을 이제 초보분들에게 유용한 영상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저 나름대로 지금까지 경험은 얼마 안 돼요. 2년 됐어요. 2년 조금 넘었어요. 2년 조금 넘었는데 2년하고도 한 4개월? 9, 10, 11, 12, 1, 2. 2년 5개월 됐어요. 딱 2년 5개월 됐는데 지금까지 경험, 노하우 짧아요. 하지만 짧은 경험과 짧은 노하우로 제가 느낀 거를 토대로 그냥 한번 만들어 보는 거예요. 뭐 특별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냥 옐로우독님 아이디어라고 볼 수 있죠. 근데 지금까지 해보니까 그게 제일 나은 것 같긴 한데, 그거를 대부분 보면 그 만드신 거 보면 용접을 하고 막 다 했단 말이에요. 어렵잖아요. 일반인이 용접을 접하기도 그렇고 용접기도 없고. 그러니까 이제 간단하게 만드는 걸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러니까 뭐 한번 만들어 보실 분들은 한번 도전 한번 해보세요. 제가 그냥 간단하게 만드는 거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스타트!
자, 여기서 요거를 싹 뜯어냈어요. 싹 뜯어내서 하고, 요거 뜯다가 요거 실수를 하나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요거 빼고 과감히 여기 발라져 있던 실리콘 있어요. 요거 그냥 스크래퍼 요걸로 이렇게 싹 제거를 했습니다. 뭐 <laughs> 완전 깔끔히는 안 돼요. 실리콘 진짜 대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냥 얼추 벗겨냈어요. 그래서 탁탁탁탁 털어버리고, 여기 있던 모래는 혹시 몰라서 이렇게 담아놨습니다. 이것도 나중에 패닝 한번 해볼 거예요. 뭐 금 한 덩이라도 나올 수 있잖아요. 그쵸? 미세 금이라도 나올 수 있으니까 담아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요거를 떼낼 건데, 요건 다 낄 건 아니에요. 일단 여기 이렇게 좀 해보고, 아닌가? 떼었다 다시 붙이는 게 나은 것 같아요. 그치. 떼었다가 다시 붙이는 게 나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떼어볼게요. 이것도. 쫙! 쫙! 띄워주고요. 기존에 있던 실리콘.
자, 깔끔하지 않지만 일단 제거했습니다. 실리콘이, 되네요. 역시 제거하기 쉽지 않아요. 자, 이렇게 해두고. 음이 그까지 청소가 아니고, 아이고, 청소가 좋았네. 자,
요까지 했습니다. 이거 이제 아랫부분이에요. 요거는 남겨놓을게요. 요게 되게 중요하니까. 자, 여기 세 개 찾았죠. 요거를 여기에 맞게 이렇게 잘라왔어요. 잘라왔습니다. 이거는 요 기존 거 요거보다, 요거 높이보다, 아유 안 보이네. 요거 높이보다 조금 더 높아요. 더 높게 했어요. 더 높으면 더 잘 될까 해서 했는데 뭐 없는 지식으로 그냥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요거랑 요거랑 간격을 좀 떼어서 요 정도 하나 놓을 거고요. 요 정도 떼어서 이렇게 하나 놓을 거고요. 그래서 하나 이렇게 해서 세 개를 놓을 거예요. 그 다음에 아이고, 세 개를 놓고 요 벌집 매트를 놓을 겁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를 여기 놓을까? 아니, 아니다. 이거 바꿔볼게요. 그냥 이렇게 5개 놓는 걸로 치고, 응? 이렇게 5개 놓는 걸로 치고, 요거를 이렇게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놓고요. 요거 기본 매트 요걸 잘라서 요 사이사이에다가 한번 넣을 예정이에요. 그냥 한번 해보는 거예요. 뭐 어떨진 모르겠어요. 잘 걸리는지 안 걸리는지 그건 모르겠어요. 해봐야 하는 거잖아, 그쵸? 이거의 목적은 뭐 그냥 흐르는 물에 설치할 수도 있고, 뭐 반자동 석션기에 이용할 수도 있고, 드레지에도 이용할 수 있어요. 하지만 급유실은 드레지에서 대부분 일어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드레지를 한다고 생각하고 그 용도로 한번 만들어 보는 거예요. 다 겸용으로. 일반 슬루이스 이용할 때니까 요거는 요 주댕이, 요거 이렇게 주댕이, 요쪽에 이렇게 주댕이만 바꾸면 되게끔, 그냥 그 물에 흐르는 물에 설치하는 슬루이스는 요 오리 주댕이 요렇게 대각선으로 된 거 알죠? 그거 껴주면 되고, 반자동 석션기는 뭐 그거대로 그냥 그걸 껴 넣게끔 돼 있어요, 이거는. 그래서 그렇게 만들고, 뭐 드레지도 마찬가지죠. 거기서 호수만 바꾸면 되니까. 그렇게 해서 만들 예정입니다. 뭐 그렇게 어려운 것 같지는 않은데 요 유실을 안 되게 만드는 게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한번 그 제작 과정을 돈 모르겠어요. 물론 이렇게 자작하는 것도 좋지만 그 경험상 수많은 테스트를 해서 판매하는 그 제품이 더 낫다. 그건 확실합니다. 왜? 저는 지금 그냥 경험 없이 그냥 내 생각대로 내 그냥 막 자작을 해본 거잖아요. 근데 그분들은 그 상품을 판매하기 위해서 여러 번의 시도를 막 해봅니다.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몇 번을 실패한 끝에 나온 상품이기 때문에 그게 더 좋다라고 그냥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근데 그게 좀 비싸잖아요. 도저히 나는 안 되겠다, 그런 분들은 이렇게 쉽게 자작할 수 있다라는 걸 이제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한번 만들어 보세요. 만들어 보시면 이제 이거 어렵구나, 사야 되겠구나, 이런 <laughs> 생각도 들어요. 하지만 살 수 없다. 그럼 이렇게 자작해서 뭐 어차피 상품 판매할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좀 허접하더라도 이렇게 해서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구나 라는 거. 그런 취지에서 만드는 거예요. 허접해도 쓸 수는 있고 유실 안 되고 뭐 그러면 되잖아요. 깔끔하지 않아도. 그쵸? 내가 쓸 거니까 굳이 안 깔끔해도 되잖아요. 뭐 누구 보여줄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한번 해봅시다. 자, 갑니다. 제작. 얘는 록타이트라고 손쉽게 얘기하면 순간 접착제. 순간 접착제인데 그거보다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냥 느낌상. 근데 제가 볼 때 똑같아요. 똑같은 것 같아요. 네, 사용해 보니까 뭐 얘나 순간 접착제나 싸구려나 비싼 거나 모르게 똑같은 것 같아요. 뭐 순식간에 확 붙여주진 않더라고요. 양이 적으면 딱 붙는데 어느 정도의 양이 되면 잘 안 굳더라고요. 시간이 좀 지나야 돼요. 근데 뭐 얘도 뭐 철물점 가면 싸게 살 수 있습니다. 비싸지 않아요. 그러니까 얘로 <laughs> 그래서 한번 붙여볼게요. 붙으면, 아니, 붙는 건 아니지만 얘만 고정시켜 줄 수 있으면 돼요. 그러면 얘로 다시 하던 아니면 이 실리콘으로 다시 고정시키던 하면 되니까요. 일단 임시로만 딱 얘가 딱 고정돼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럼 한번 얘를 한번 써볼게요. 얘는 되나 안 되나? 아, 이게 딱 고정돼 있지는 않아요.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이게 조금 있으니까 서 있네요. 얘를 한번 써볼 거예요. 그래서 얘로 고정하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요. 아, 이거 좋네요. 이거 좋아요. 아, 이거 좋은데 괜찮은 것 같아요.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고정시키네요, 이거.
일반인 분들은 요거를 이제 자를 수 없을 거예요. 이게 그라인더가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인맥, 아시는 분들 중에서 공사하시는 분들이 꼭 있어요. 인테리어나 뭐 하여튼 공사에 관련된 분들이 꼭 있습니다. 그분들한테 잘라달라면 그냥 1분이면 끝나요. 1분. 거짓말 좀 보태서 1분. 그러니까 그만큼 짧은 시간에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부탁해서 잘라달라 하세요. 원하는 크기만큼 해서. 그럼 됩니다. 자, 마지막 하나.
자, 이거는 다 썼으니까 이렇게 해서 닫고 또 이렇게 닫고. 혹시 이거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이거는 사지 마세요. 이거 필요 없네요. 이거는 그 스포일병 만들 때 되게 필요하거든요. 이거는 제가 스포일병 지금 하나 만들려고 하고 있는데 그거 할 때 다시 사용할게요. 그래서 스포일병에서 이거는 다시 만나는 걸로 하고. 아, 이거 아까 몇 개 버리죠. 그래서 바이바이. 안녕.
요걸 좀 더 말린 다음에 다시 영상 이어갈게요. 좀 더 단단하게 굳힌 다음에 여기다 이제 실리콘을 이렇게 양쪽으로 바를 거예요. 요런 식으로. 근데 여기만 하냐? 여기도 할 거예요. 여기도 실리콘을 발라서 요거 벌집 요걸 잘라서 넣을 겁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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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요렇게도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 수 있다. 어려운 거 아니다. 대신에 전문적이진 않다. 깔끔하지 않다. 뭐 이런 게 단점이에요. 그럼 요거 다음 다시 요거 굳은 다음에 이어가겠습니다. 이거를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지금 찍은 게 보니까 20분에서 30분 찍은 것 같아요. 요거 찍는데. 설명도 있고 뭐 하다 보니까. 그래서 1부와 2부로 나눠서 찍을게요. 지금 1부 완료 끝. 2부에서 다시 뵐게요. 안녕. 쿠키 영상. 자, 여기에는 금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한번 패닝 해보고 올게요. 얼마나 있나? 오, 있어, 있어, 있어. 야, 있네.
아, 있어요. 두 톨. 두 톨이 있긴 한데, 야, 근데 너무, 아, <laughs> 야, 둥둥 떠. 이게 뭐야? 이게 금이거든요, 이거 금? 막 떠당겨. <laughs> 둥둥 떠당겨요. 근데 이거 딱 건들면 가라앉지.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금 있죠, 금. 요거 금이에요, 금. 금. 얼마나 가벼운지 막 물에 둥둥 떠다니네. 요런 게 한 톨이 더 있어요. 지금 어디로 갔는가? 어쨌든 이런 미세금이 나오긴 <laughs> 나오네. 그냥 금 보자고 하는 거. 이거 뭐, 이거 봤죠? 방금 봤죠? 막 둥둥 떠다니는 거. 가볍습니다. 하긴 근데 뭐 재미로 한 거니까 뭐 그렇게 많이 나온 것도 아니고 무게가 나가는 것도 아니니까 그래도 금은 받습니다. 금 많이 캐세요.